베드로의 참된 고백을 들은 때로부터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기 시작하셨다. 예루살렘에 올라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선포하신다. 그때 베드로는 자신의 기질대로 급한 성격을 드러낸다. 왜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지 하고 생각했어야 했다. 항변은 절대로 그렇게 될 수 없다라고 강하게 표현하는 것이다. 조금 전까지 바른 고백으로 주님을 기쁘게 해드렸던 베드로가 사탄이 되어 주님을 넘어지게 하는 자라고 꾸짐을 듣게 된다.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게 된다. 생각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늘 점검이 필요하다. 베드로의 실언을 통해 주님은 또 제자들을 가르치신다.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주를 위하여 제 십자가를 지는 삶이다. 고통이 주어진다라는 뜻이다. 자아가 죽는 것이다. 누구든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으로 주를 따를 때 목숨을 찾게 될 것이다. 그 믿음을 보여드린 자가 아브라함이었다. 그리고 우리 구주 예슈아이다. 하나님 아버지는 온 천하와 사람의 목숨을 저울에 달아 놓았다. 무게중심이 온 천하가 되든지 사람 목숨이 되든지이다. 그러하기에 사람 목숨이 귀하고 귀하다. 우리 구주 예슈아가 그 귀한 한 사람의 목숨을 위해 죽으셨고 천군 천사와 함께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다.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 주신다 라고 약속해 주신 것에 감사드린다. 난 아직도 이 말씀의 비밀이 궁금하다. 이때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주님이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 라고 선포하셨는데 지금까지 살아있는 자가 누구인지 궁금하다. 인간의 상식으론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권능은 불가능이 없다라고 믿는다. 아멘. 할렐루야.